위편, 이편, 띵동댕동. 아, 근데 여러분 여기 상자가 많은 것 같은데 다 꽝이에요.
<laughs> 저는 말, 저는 이 맵의
그니까요. 주인장이.
아, 짜증나.
주인입니다.
아, 짜증나.
다 알고.
이거 서버를 만들면 되게 재미없겠다. <laughs> 죄송합니다.
아, 뭐 자기가 말해놓고 자기가 죄송하고 뭐야.
그니까.
미안해요.
여기서 손오공 아빠, 손오공 스킨 쓰면 진짜 멋지겠다.
그래?
<laughs>
오야, 나 물 타서, 야!
다 원디온으로 터쳐버려?
야, 나, 나 dropper 가능하겠어, 니 맵에서.
왜?
요령껏. 나 물 타서 성공했.
자살, 자살 추천하시는 분은 여기 용암이 있습니다. 여기로 와서 함께 죽어보세요.
이거 안 열려. 뭐야?
나무검은 만들 수 있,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잠시만.
안녕?
쟨 혼자 죽어.
뭐야?
뭐야, 왜 저기만 열려?
같이 싸워?
아, 그냥 가자.
싸워, 이 씨파.
모른가 봐.
야, 죽여!
너 죽여?
야, 오염된 물이다.
싫어.
아, 옷.
야, 에러 죽이지 말자.
나 옷 빼려. 아, 아, 옷 빼려. 아씨.
야, 죽이지 않으면 나야 더 좋지.
아, 나 다이아. 그래, 안 죽이. 그래, 템 다 먹기 전까지. 전 솔직히, 전 사기가 아니에요.
붙잡기 전에.
님들이 다 허, 허락해줬어요.
그래, 에러를 죽이자.
그래, 나랑 같은 생각이.
아니야. 그게 아니라.
근데 에러가 너무 불쌍해.
아, 불쌍한 게 아니라.
미안해, 불쌍해서.
난 에러 태, 이거 누구야?
나.
누가요? 저 같은.
내가 미안해 못해서.
어떻게 생겼어요?
몰라요. 다, 다가, 다가 믿고 있어요. 내 뒤에서.
나 갇혔다. 아, 아니구나.
그럼 저 아니네요. 저 님 안 보이거든요. 설마 님 저 뒤에 있어요? 님 어디 있어? 아, 그럼
아, 보지 마세요! 와, 진짜 나쁜.
아, 저 진짜 유령 친구 될까봐 그래요.
근데, 아, 진짜. 오늘 내가 한번 그냥 같이 집에서 했더니, 진짜 이거 뭐 보네. 그래서 우린 서버로 만나야 돼요.
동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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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맹 시켜.
나는 받지 않겠다.
왜?
널 죽이겠다. 산중 오거리라 하는 에러의 뒤통수를
뭐라니.
아!
따라가자.
아!
와우.
와, 얘 존나 옷 멋지다.
<laughs>
나도 한번 입고 싶다. 쟤를 죽이면 나타나겠지?
아니, 아니, 안 와, 이제.
떠, 떨어져 볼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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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laughs> 어,
아, 아, 진짜 렉 때문에 자꾸 못 잡겠어, 애들을.
향궁, 짱궁, 짱궁, 짱궁. 미안해.
쟤 진짜 마음 먹고 왔나봐.
요술 외톨이 부족하는 것지
아!
내가 안 죽였다.
뭐.
네가 죽였대? 네가 죽였대?
아니.
짜증나게 굴지 마. 나 오늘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나 오늘 재수 없어!
어?
짜증나! 짜증나!
어? 안녕?
나 설마 나 봤니?
뭐 씨발 나 삐졌어 씨발. 아이 씨발.
으.
야, 우리 특별, 쇼넥을 위해 특별 이벤트를 준비하는 거야. 걔가 태어나자마자 죽이자.
너 죽일 거야.
그래, 좋은 방법이야.
난 널 배신, 난 널 배신하기 위해 태어났다.
누구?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사망했습니다.
근데 님들 왜 이렇게 사망을 많이 해요?
태어난 일
미안해요. 제가 원래는 게임을 못하는 편이어서.
네. 그래요. 저는 에프피에스를 굉장히 좋아해요.
F B O F B S.
오면 선인장 설치할 거야. 따갑따갑.
야, 근데 집이 있긴 있거든?
음.
근데 집을 발견했는데 집이 아무것도 없.
음, 좋은 방법이야.
제가 특별 신청을 하나 드립니다. 그 뭐냐, 돌, 철칼을 각, 철칼 갖고 계신 분에게는 저한테 와, 와 아니, 철칼을 갖고 계신 분은 저가 다이아 갑바를, 아니, 다, 어? 다 죽네, 좀비. 좀비 고기.
빠밤 빠바바. 아, 잠시만.
바바바바.
거미한테 쟤를 죽여달라고 하면 어떨까?
야, 지금 모두, 아, 잠깐만. 지금 그거야, 아니야.
뭐가?
켜져 껐어.
뭘.
켰어.
아이고, 진짜.
아, 게임 모드 킬까 다시?
뒤진다. 누구냐? 어, 안녕.
누구?
으, 뭐야, 용암.
누구?
어우, 아, 따가워.
저거 한 대치, 어.
아, 뜨거.
<laughs>
아, 뜨거.
어, 깜짝아.
아씨. 아, 왜 이래? 난 템이 아예 없어.
나 먹었거든.
미안해, 미안해.
내가.
잠시만.
와, 끼어들기 쩐다.
미안해. 저 원래 끼어들기 천재가
천재까지는.
자세히 봐보자.
자세히 봐보자. 좀비가 많이, 타, 많이 나올 타이밍이네.
아, 씨발.
망했네.
아,
좀비와의 사투 아니에요, 이거?
그냥 그걸로 바꿀래요?
안 싫어.
싫어.
이걸 누른다. 한국. 아, 나 그냥 크리퍼 아저씨한테.
자살? 자살 감지.
아니, 자살이 아니라 흙 먹으려고.
엔더맨 아저씨한테 했죠?
<laughs> 싫어, 꺼져. 엔더맨 도둑이야.
어, 크리퍼 아저씨다.
엔더맨 도둑이라고.
크리퍼 아저씨, 쌍 크리퍼 아저씨.
야, 근데 꼬마 좀비는 안 나온다, 다행히도.
오케이, 진짜 짜증나. 데미지 진짜 세.
걔 존나.
크리퍼가 설마 나 따라오네. 병.
어, 모래사장.
여기 아무것도.
병, 병. 아, 나 죽어!
아!
아!
깜짝이야. 아, 나 양 보고 놀라가지고.
빠밤. <laughs> 참. 아, 나 그냥 썩은 고기라도 먹어보는 거야.
응, 줄게.
아니, 안 죽어.
오, 오, 오.
오야, 야, 좀비 세 마리가 나한테 몰려와.
아, 그냥 세계수에 있을 거 왜 여기까지 나와가지고, 이씨.
세계수가 제일 안전해.
진짜?
응, 세계수가 제일 안전해.
세계수가 뭔데?
그 큰 나무.
아, 진짜 좀비 하나 죽이려다가 못 죽이겠다.
아니, 거기 많아.
어, creeper 맵이라고 하거든요. 좀비 잠시만 볼게요.
아니야, 내가 세, 내가 세계수인데 지금 아무 없어.
진짜?
응.
아니, 딴 데.
아, 나, 야, 야, 모래도 좀비가 없는 것 같았는데 보니까 creeper까지 있어.
알겠어요. 다시 끌게, 킬게요. 저 세, 저 길 잃었어요.
돼지다, 돼지다.
돼지다.
아, 여기구나.
꿀꿀 돼지.
어, 돼지를 일단 보면 항상 하는 것은 손으로 쳐 때려야지.
좀비들아.
그래, 돼지한테까지는 안 지겠지. 어, 야, 돼지야, 니.
근데, 근데, 돼지. 야, 일로 와봐. 담배 피면서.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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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나 고기 두 개 먹, 두 개 있음.
쌍카 형님, 쌍카 형님.
쌍카리.
저한테 선착순으로 오신 분은 다이아 부츠를 드립니다.
꺼져.
진짠데?
꺼져.
진짠데?
꺼져.
나 왕따 시키냐?
어.
야, 야, 저기 지금 곧 있으면 creeper 폭발할까? 됐다. 근데 폭발했대.
어, 내 거요.
야, 너 지금 순간, 야, 야, 야. 너무 됐다. 근데 여기, 여기 있으면 진짜 좀비 없어요?
네네네. 잠시만.
지금도 좀,
아니요, 없는 건 아니고요. 세계수 위로 올라가야지 좀비 애들이 못, 못 따라와요.
진짜요?
아까 내 눈이 썩은 게 아니었다면 꼬마 좀비가 나타났네. Oh my God! 거미가 날 따라와요.
응.
그래, 좋은 방법이지. 거미를 죽이는 거야.
오, 여기 상자가 왜 있지? 그래, 역시 내가 꽝 상자구나.
그래, 일로 와라. 꺼져. 꺼져.
여기, 저 뒷산이에요, 뒷산.
뒷산이 어디고 앞산이 어딘지 구별을 못해.
<laughs> 맞아.
아, 씨발.
한번 자살해보는 거야, 어때?
별로 좋은 생각이 아니라고 생각해.
여기서. 아, 이게 꽝이었지? 좀비다.
아, 거미가 두 마리야.
사실 이거는 싸우는 맵인데, 좀, 거기다가 플러스 좀비.
아,
야, 친구야, 같이 갈래?
일로 와.
친구야, 같이.
안 돼, 안 돼.
왜?
넌, 넌 우리를 함부로 막 죽여.
나한테 와.
다이아 부츠 줄게.
아니,
나 그럼 이거 태운다.
그렇다면 나한테 와.
어?
태운다, 다이아 부츠.
야, 야, 야.
응.
에러야, 그거 스킨이 그런 거야? 아니면 진짜 입은 거야?
스킨이 그런 거지?
진짜, 아, 왜?
그냥.
아, 진짜 니 죽이기 위해서 난 태어났어.
<laughs> 그래, 심심했어.
지금 뭐?
아, 진짜. 야, 심심하다 사람 다 죽이냐?
어.
아, 재밌어.
<laughs> 재밌거든. 굉장히 재밌어.
어, 미안해, 비. 나, 나, 나 그런 줄 알았어.
감히 날 때려?
미안해, 진짜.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그거 재미없거든.
알아. 알아, 알고 있는데.
재미없게 했으니까 벌로 다이아 칼빵! 칼빵! 다이아 칼빵!
어, 미안해. 나 거미
거미! 거미 왜 이렇게 세?
거미 원래 세.
아니야, 거미한테 나 세, 거의 세 칸 달았어.
아, 나 진짜 에러 못 죽이겠어. 컨트롤이 안 좋아졌어.
렉 때문에 아니야?
너도 빨리 죽으란 말이야.
전,
망했다, 이씨. 야, 개. 가다.
나와 좀비의 일 대일 싸움.
네가 진다. 그럼 일 대일 싸움.
내가 이기면 어쩌.
왜, 원수는, 원수는 왜 나무 다리에서?
아, 좀비야, 새끼!
이렇게 다이아칼이 약해진 것 같지? 원래 다이아칼로 세 대만 때리면 죽지 않나? 근데 왜 네 대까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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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을 뻔했다. 아, 이거 선인장 설치하면 내가 더.
기가 막혀 나를 부르는.
망했다, 망했다.
저 빡게 말까요?
야, 진짜 좀비 개압이야.
내가 망할 수 있.
나 나를 스켈레톤 있는 데까지 아주 잘.
몰고 갔어?
어. 개짜증나지.
미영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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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너같이 향야.
아닌데, 내가 그거 하나 했을 텐데.
아, 진짜 스켈레톤 존나 세다.
빨간 까두두두꺼
저 빡?
야, 여기 없다. 야, 여기 좀비 없다.
어디?
여기.
내가 만 사실 난이도 껐어.
아, 다행이다.
뻥이네.
뻥이야.
다음 편으로 계속됩니다.